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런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여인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홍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엿줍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자로나 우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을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다 같이요. 요압이 왕께 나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느니라. 아멘.
세상에서 다른 사람 몰라도 어떤 이유로든지 서로 미워하고 갈등해서는 안 될 사이가 있다고 한다면 그 부모와 자식 간의 사이일 겁니다. 다윗과 압살롬은 세상에 가장 가까운 부자지간이면서도 3년 동안이나 대화가 단절된 채 살아갔습니다. 이유는 압살롬이 자기 여동생 다말을 강간하고 욕보였던 이복형이었던 암논을 죽인 사건을 통해서 자기 외갓집 쪽으로 도망간 사이에 3년 동안 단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얼마나 비극입니까? 왜 다윗의 가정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까? 그것은 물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밧세바를 강간하게 되고 은폐하게 해서 이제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벌하신 사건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책임이 하나님께 있는 건 아닙니다. 다윗의 문제점이 무엇이었습니까? 동생 다말을 범했던 암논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엄하게 징계했다면 압살롬의 마음이 좀 위로도 받게 되고 다말도 상처를 싸매었을 텐데 화만 내고 그냥 놔둬버렸어요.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가 본이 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던 그런 모습 때문에 아들 암논이 아버지도 그랬지 않냐고 하면 할 말이 없었기 때문에 화만 내고 징계를 하지 못했던 겁니다. 공적으로 외적인 문제는 잘 징계하면서 자기 가정의 내적인 면에서 소홀히 했던 이 다윗의 문제 때문에 압살롬의 마음이 섭섭함이 있게 되고 결국 시기를 받다가 2년 동안 기회를 받다가 결국은 양털 깎는 곳에 다 불러가지고 이 암논을 죽여버렸습니다. 다윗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다. 압살롬 같은 경우도 암논을 죽였으면, 그래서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죄를 지었으면은 좀 이렇게 잘 이렇게 회개하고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을 텐데 지도 똥꼬집 부리고 외갓집에 3년 동안 두절되고 말았어요. 오늘 다윗과 압살롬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부모와 자식 간에 이런 문제가 많이 있을 거예요. 부모는 부모대로 자식의 섭섭함이 있고 자녀는 부모에 대한 섭섭함이 있어서 갈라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생에 있어 가장 큰 불안은 이웃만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과도 불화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 우리 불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없는 아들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희생하셔서 손 내밀어 주셨는데 아직도 반응하지 못하고 똥꼬집으로 돌아서면 그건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귀한 희생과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회복의 길이 열려졌다면 언제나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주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압살롬이 이제 3년 동안 떠나 있는데 말을 안 하니까 미웠기도 하지만 부모의 마음은 항상 허전함이 있지 않게, 이걸 누가 알아채냐면 요압이라고 하는 장군이 알아챕니다. 요압은 누구냐면 다윗의 이복 누이였던 스루야의 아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요압이라고 하는 장군은 이 다윗의 조카였어요. 이 요압에 대해서 이제 언제 이야기하겠지만 요압이 다윗에게 아주 충실한 신복 중에 하나였지만 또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런 아들이에요. 왜냐하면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 했는데 나중에 압살롬 죽여버리거든요. 또 나중에 솔로몬과의 관계 속에서 아도니야 편을 들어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솔로몬에 의해서 비참히 죽고 마는 것이 요압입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어떻게 보면 조카로서 다윗을 위해서 참 충성하고 헌신했지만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말을 하면은 들어야 할 텐데 안 들을 때가 많아요. 힘이 세니까 결국은 자기 힘으로 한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의 군장이었던 아브넬이 왔을 때도 살려둬라 했는데 가서 몰래 가서 자기 동생 아비새를 죽였다고 해서 죽여버렸어요. 항상 포용정신을 하려고 하는데 이 요압은 자기 힘만 믿고 다윗의 마음을 거슬려서 결국은 충신 중에 하나였지만은 자기 힘만 믿고 교만하다가 나중에 솔로몬 때에 죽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죽으면서 야, 요압을 정리해라 그렇게 해서 결국 죽고 말아요. 어쨌든 이 요압이 다윗 왕의 마음을 알아서 어떻게 하냐면 드고에 있는 아주 지혜로운 여자를 한 선택합니다. 그래서 내가 여차여차해라 시나리오를 주었어요. 이 여인이 이제 다윗 왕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왕이여, 내게 아들 둘이 있는데 두 녀석이 광야에 나가서 일하다가 형과 동생이 싸우다가 형이 동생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동생 죽은 마음이 아픈데 옆에는 다 친족들이 네 큰아들도 내놔라, 이렇게 죄를 범한 놈은 살인한 놈은 죽여 없애야 되겠다, 씨를 말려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가 살게 되리라. 근데 이 여인이 말하는 거예요. 왕이여, 왜 당신은 이렇게 현명하게 지혜롭게 하면서 당신의 아들 압살롬을 데려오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이건 요압이 시킨 건 아니야? 그렇습니다. 요압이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이 여인을 통해서 압살롬을 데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화해를 시키기 위해서 희생이 필요한데 이 여인이 희생이 있었어요. 뭐냐면 요압이 시킨 시나리오를 했다가 나중에 화가 나 있는 다윗에게 들키게 되면 그냥 현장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죽을 수 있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가서 이 다윗에게 지혜롭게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서 이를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복줄 겁니다. 당신이 이렇게 지혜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을 녹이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압살롬을 데려오라 했는데 압살롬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얼굴을 내보지 않습니다. 그래, 3년 동안 왔으니까 탕자의 빚처럼 아버지가 나가서 맞아야 될 텐데 암논을 죽이고 했던 그것이 생각이 나서 오긴 했지만 안 보여버린 거예요.
압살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이제 불러서 왔으니까 아버지 앞에 회개했으면 아버지 제가 잘못 찾아가야지, 석고대죄해야죠. 근데 자기 길로 돌아가요. 그래서 이제 압살롬이 자기 집에 거하는데 올 줄 아는데 아버지 오지 않지요. 그래서 요압의 밭에다 불을 질러요. 몇 번 요압을 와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요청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오니까 불을 지르니까 요압이 와서 너 왜 내 밭에 불을 질렀냐? 차라리 내가 내 애가집에 있다가 죽고 말지 왜 이렇게 불러가지고 아버지 얼굴도 못 보고 어렵게 만드느냐? 아버지께 이야기해라. 나를 차라리 거기서 죽게 하든지 아니면 왔으면 얼굴 좀 봐서 용서하든지 해야지 왜 이렇게 만드느냐? 요압이 깨달아서 다윗에게 이야기된 다윗이 이제 와서 상봉하는 장면이 바로 이런 마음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도들 간에 이렇게 부딪힘이 있어요. 문제는 겉으로 말로는 그래 화해하자 잘하자 그러면서 마음속에 풀어지지 아니하면 깨진 유리 조각을 붙인 것 같아요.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내가 먼저 손 내밀어야 돼요. 내가 잘못했다 한마디 하면 전체 해결되는데 섭섭함이 있어요. 네가 나를 그렇게 그래 옆에서 말하니까 그래 화해하자 하면서 항상 꿍해갖고 꾸그러져 있으면 그것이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뭐냐면은 내가 마음속에 있는 거 다 떠트려야 돼요. 하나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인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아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희생하시면서 용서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냐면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대제사장 가야바의 법정에 있을 때, 가야바의 뜰에 있을 때 계집종 하나가 베드로에게 이야기한, 당신 예수 믿는 당이지? 아니야, 나 안 믿어. 아, 저 사람 저주받을 사람이야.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베드로를 찾아가는 거예요. 시몬아, 네가 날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시몬아, 네 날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시몬아, 네가 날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부인했던 걸 갖고 계속 그걸 지적하면서 용서하는 장면이 있어요. 우리 지금 그렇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무리 큰 죄를 지었더라도 회개하기만 하면, 나와서 애통하고 자복하기만 하면 오늘도 건져주시고 복을 주시는데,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왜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아직도 구부러져 있습니까? 여러분 손 내밀어야 돼요. 저도 우리 집에 보면은 딸들은 괜찮은데 아들은 자기 생각이 많아. 부딪힐 때가 많아. 어쨌든 아버지 마음을 속을 팔팔 해갖고 어렵게 만들 때가 많아요. 목회자도 그러잖아요. 지도 목사고 나도 목사고. <laughs> 근데 그러지 못할 때 어떻게 하나, 다시는 안 보겠다 해도 누가 손 내밀어? 내가 손 내밀어야지. 밥 먹으냐? <laughs> 밥 먹자. 그러면 풀려지더라고. 부모 자식 간에요, 해결 못할 거 어디 있어요? 어른과 애가 싸우면 누가 손해죠? 어른 손해요. 누가 손 내밀어야 돼요? 절대 철없는 애는 손 안 내밀어요. 누가 먼저 손 내미냐? 성숙한 사람, 철든 사람 손 내밀어야 돼요. 그래서 속은 팔팔 해도요, 밥 먹자. 그럼 살살살살 달래면 또 용돈도 주면은 에헤 하고 달려든 게 애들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오늘 다윗과 압살롬의 이야기지만은 우리들의 가정의 문제예요. 그럼 부모와 자식 간에 정말 애들은 철딱서니 없어가지고요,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며 다 사랑하고 다 줬는데 좋은 건 하나도 기억 안 하고 섭섭한 것만 하더라고. 우리 아들이 이제 뭘 해가지고 이제 용돈을 가지고 있었어. 그지? 용돈을 받았대. 교회에서 잘하니까 용돈을 줬다. 오늘 네가 밥 사라 그랬대. 아빠도 밥 좀 사세요. 내가 다 밥을 샀는데 아빠도 밥 좀 사세요. 야, 내가 맨날 밥 사잖아. 그랬더니 난 아빠 양복도 사주고 구두도 사주고 지가 해준 것만 생각하는 거야. 물론 지가 감동받아가지고 아빠 양복도 한번 해주고 지 교회에서 받았던 티켓 갖고 코트도 주고 구두도 사준 건 사실이야. 근데 지금 그것만 했지 내가 준 건 하나도 기억하지 않는 거야. 아쉬울 때만 아빠 하고 오고요, 지 기세당당할 때는 딱 돌아보지도 않아요. 성질 같은 거 그러고 싶지만 언제나 누가 하냐? 내가 손 내밀어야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아직도 자식과 부모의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부모가 손 내밀어야 돼요. 하나님을 용납하셨던 것처럼 내가 용납하고 사랑해야 돼요. 근데 다윗은 어디에서 문제가 있었냐면 부르긴 불렀는데 암논을 죽이고 나서 그 비참했던 가슴 아팠던 사건 때문에 압살롬 만나지 않습니다. 결국 이것이 이제 씨앗이 돼가지고 계속해서 암논을 징계하지 아니하고 그냥 놔뒀다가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사건이 생기게 되고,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부르지 않고 했던 것이 마음에 앙심이 돼서 이제 15장 이후부터는 압살롬 쿠데타를 일으키는 빌미가 되게 되어 있어요. 조그만 것 하나 놔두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굉장히 어려움을 나타냅니다. 곰팡이 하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놔두면 갑자기 집안에 모든 걸 어렵게 만들듯이, 바퀴벌레 한 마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요새 이 이야기가 나오니 이 한 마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다 어렵게 하는 것처럼 내게 빌미가 된 것은 철저히 말씀 가운데서 다 제거해야 돼요. 섭섭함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교인들 가운데 섭섭함이 있으면 여러분 가운데서 손 내밀어야 돼요. 미안해, 내가 이렇게 한 거 있어. 잘못은 거기가 99가지야. 내가 잘못은 하나뿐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성숙한 사람은 손 내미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게. 혹시 내게 섭섭함 있으면 용서해줘. 그렇게 나가면 전체 풀려지는데, 너는 어쨌니? 나만 그러냐? 아이고 이것 그러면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께서 나와의 관계를 회복해 먼저 손 내밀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주의 희생했던 걸 기억하면서 삶의 현장 가운데 이런 마음을 섭섭했던 것이 있다면 먼저 손 내밀고 내가 미안해, 우리 같이 잘하자. 그렇게 하다면 주의 성령 역사에서 서로 화해하게 되고 복을 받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또 삶의 현장 가운데 또 향기를 나타내고 화해의 도구가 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